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불러주셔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의 이 말씀을 붙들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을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지쳐있는 심령이 다시 소생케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이 새벽에 우리에게 한 말씀 허락해 주실 때에 사람의 소리로 듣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게 하셔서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마음을 담아 드리는 예물의 손길 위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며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clears throat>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clears throat> 주님, 이 마음을 주님 받아주시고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며 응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또 간구하는 것마다 응답받는 오늘 이 새벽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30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 이 교회 공동체는 참으로 많은 일꾼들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각종 사역과 또 봉사와 그리고 복음 전파를 위해서는 수많은 손길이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단순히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단순히 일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참되게 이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참된 동역자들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교회는 세상과 다르지요. 교회는 세상에서 무언가를 일을 하는 그런 일들과는 전혀 다릅니다. 교회는 복음을 아는 자가 세워져야 하고 복음 안에서 주님을 만나 새롭게 거듭난 자들이 교회를 섬겨야 합니다. 그런 자들을 오늘 성경은 일꾼이 아니라 동역자다 이렇게 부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교회는 동역자가 세워져야 할까요? 오늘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 정말 이 빌립보 교회를 깊이 마음으로 사랑하는, 그리고 교회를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잘 세워가는 복음적인 두 사람을 소개합니다. 이 사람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인데요. 이 사람이, 바울이 이 두 사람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소개하면서 이 두 사람의 모습이 어떠한 참된 동역자의 모습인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이 소개하는 오늘 이 두 동역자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 교회의 동역자로서 섬겨가야 될지, 세워져 가야 될지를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여러분, 19절과 24절에 보면 먼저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얼마나 그리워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는 가장 신뢰할 만한 사람을 그렇게 자신은 갈 수 없으니 보내지요. 그게 바로 이제 디모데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참 많은 사람 중에 이 디모데를 선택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디모데를 동역자로 여겼던 이유가 뭐냐라는 것이죠. 19절과 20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라는 것은, 이는 20절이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뜻을 같이 한다라는 말은 단순히 의견이 일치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함께 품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이 이 많은 사람들 중에 그들의 마음 중에 나와 똑같은 생각을 가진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는 사람, 그리스도의 마음을 함께 품고 있는 사람이 디모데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 2장 5절에 보면 너희 마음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는 그 바울의 표현처럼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을 품고 있는 자가 디모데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진실이 생각한다라는 말은요, 여러분, 이 그리스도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를 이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동일한 영혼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동일한 영혼은, 그러면 그리스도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디모데는 빌립보 성도들 그 교회에서 사역을 하는데 일로 사역하는 것이 아니지요. 영혼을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빌립보 성도들을 자신의 영혼처럼 그렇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이 그 교회의 일을 하면서 그 성도들, 사람들을 도구나 수단으로 보지 않고 진정한 영혼으로, 한 영혼으로 보고, 자신과 동일한 영혼으로 보고 사랑으로 섬기는 그런 마음이 있는, 그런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는 자가 디모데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 주변을 보면 무언가 일을 할 때 사람들을 어떤 자신의 목적이나 그런 목적을 위한 도구로, 수단으로 여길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떤 일들을 하지만 그 영혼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아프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면서 나를 위한 사역들, 나를 위한 일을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디모데는 달랐습니다. 디모데는 빌립보 성도들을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아픔과 기쁨을 마치 자신의 것처럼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바울 주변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 디모데는 이 마음을 품을 수 있었겠습니까? 왜 영혼을 바라볼 수 있었겠습니까? 그 답이 21절에 나오지요. 다른 이들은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당시 이 교회 안에 참 안타까운 현실을 이야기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고 일꾼이 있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자신의 이 안정과 유익을 먼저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유익이 이 공동체의 유익보다 더 앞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로마의 감옥에 갇힌 바울을 돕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이었겠습니까? 자칫 잘못하면 자신도 감옥에 갇힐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디모데는 달랐어요. 그는 자기 자신의 안전보다도 그리스도의 일을 먼저 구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한다라는 말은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셨던 일, 그 복음 전파와 사랑의 섬김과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모든 일들입니다. 그 모든 일들을 먼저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모든 결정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혹시 나의 유익이 아닙니까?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까? 내가 인정받고 내가 높아지는 것이 아닙니까? 오늘 바울은 디모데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디모데는 그리스도의 뜻이 먼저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속해 있는 어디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어디에서든지 나의 유익, 나의 성공, 나의 승진, 나의 높아짐만이 아니라 그 모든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그것이 먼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자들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나의 시간과 물질을 사용할 때 나의 편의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나라에 어떻게 유익할지를 먼저 고려하는, 무언가를 섬길 때에 그 영혼을 먼저 생각하는, 공동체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내가 인정받고 내가 무언가 높임받고 나의 무언가가 이루어지는 것보다 하나님의 나라, 교회의 공동체를 한 영혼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디모데와 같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들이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여러분, 이 디모데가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요, 22절에 나옵니다. 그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하듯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여러분, 연단이라는 건 그거잖아요. 이 정제잖아요. 금속을 정제하고 순수하게 만드는 과정이잖아요.
디모데의 이런 영혼을 품는 이런 또 섬김의 이런 모든 모습, 성품은요, 단시간에 되었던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서 그는 그 모든 시간 속에서 자신의 유익보다 하나님 나라와 교회 공동체, 영혼에 대한 유익을 먼저 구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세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성도 여러분, 바울은 이 디모데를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도 귀하게 여겼습니다. 바울은 확신을 가졌습니다. 이 디모데야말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동역할 수 있는 동역자로 여기고 본인이 갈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그 자신을 대신하여서 자신의 마음을 대신한 그 디모데를 그렇게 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보냄받아 그렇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동역자, 하나님이 신뢰할 만한 그런 동역자, 우리 또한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의 이야기를 더 하지요. 바로 이 에바브로 디도입니다. 여러분, 참 흥미로운 것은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에게 사람을 두 사람을 보내는데 디모데는 앞으로 내가 보낼 것이다, 앞으로 보낼 사람으로 소개됩니다. 그러나 이 에바브로 디도는 지금 당장 보내는 사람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25절입니다. 그러나 에바브로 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한다 그러지요. 이 디모데를 보내기 전에 에바브로 디도를 먼저 보낸다고 합니다. 지금 당장 보내야 되는데 그 왜일까요? 왜 이렇게 당장 보내야 될까요? 그 이유를 말하기 전에 먼저 사도 바울은 에바브로 디도가 어떤 사람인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25절에 보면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는 자요 함께 군사된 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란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가족이라는 거죠. 그만큼 정말 하나 되었는 이 에바브로 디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수고한 자라 그러지요. 복음을 위해서 함께 땀 흘렸던, 그렇게 땀 흘리는 동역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군사된 자는 이 전우의 생명을 나누는 이 영적인 전쟁터에서 생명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이 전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깊은 동역자임을 보여주지요. 단순한 혈연관계를 넘어선 영적인 가족이고 정말 복음을 위해서는 함께 수고하고 함께 애쓰는 정말 동역자의 관계이고 마지막으로는 생사를 함께하는 영적인 관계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왜 이렇게 에바브로디도의 이 성품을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하겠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단순한 어떠한 나를 대신한 메신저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깊은, 나와 똑같은 동역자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사실 에바브로디도는요, 참 이 바울에게는 감동을 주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에바브로디도가 사역을 하는 가운데 이 큰 병이 걸렸습니다. 27절에 보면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저를 긍휼히 여기셨다 그러지요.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에서 로마까지 1200km가 넘는 험난한 여정을 거쳐서 바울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이 바울을 섬기는 과정 가운데 병이 들어 죽게 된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몸을 더 먼저 챙겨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이 맡은 이 사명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자신의 안정과 건강보다 복음의 사명을 더 소중히 여겼던 것입니다. 바울이 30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고자 하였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담보하면서까지도 이 복음을 바울 대신에 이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위해 일하는 이 모든 일들을 목숨을 내어놓으면서까지도 모든 것을 바치면서까지도 그렇게 기꺼이 하였던 자가 에바브로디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요, 26절에 보면 그가 너희 모든 사람을 간절히 보고 싶어하고 자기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하였다 그러죠. 에바브로디도는요, 오히려 자신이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도 오히려 이 자신의 몸, 이 건강이 안 좋다는 것 때문에 빌립보 성도들이 걱정할까 봐 더 염려했던 자가 에바브로디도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고통보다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그 영혼을 더 생각하는 자가 에바브로디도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를 섬길 때에 우리는 조금 힘들다고 쉽게 포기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무언가를 도울 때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내가 손해를 볼 수 있고 뭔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도 더 영혼을 더 생각하고 공동체를 생각할 수 있는 이 마음, 이 마음이 에바브로디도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바울이 정말 하나님 나라에서 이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정말 필요한 이 두 일꾼들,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동역자들이죠. 이 디모데와 같은 그리고 이 에바브로 디도와 같은 이 두 사람을 그렇게 소개하면서 이렇게 주님의 마음을 품고 나의 유익보다 공동체와 영혼을 위하여서, 나의 생명보다 이 복음을 위하여서 기꺼이 헌신할 수 있는 자를 동역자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동역자가 되어야 되겠지만 또한 이러한 동역자를 향한 바울의 마지막 권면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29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저를 영접하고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이와 같은 이러한 동역자들을 존귀히 여겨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동역자가 될 뿐만 아니라 이러한 공동체의 이러한 귀한 동역자들을 우리가 존귀히 여기면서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가 동역자 되는, 하나님의 나라의 이 복음이 그렇게 우리를 통하여 완전히 선포되어져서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는, 완성되어져 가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동역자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